봐도 봐도 밉상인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너무 싫다 보면 웃는 것 하나 말하는 것 하나까지 전부 미워 보이기 마련인데요. 최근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보며 이런 사람이 한 명 등장했습니다. 한때 지저분한 경기 운영으로 중국의 대표 밉상으로 불렸던 선수인데 잊혀진 줄 알았던 그녀가 또 한국인들의 분노를 불러오고 있죠. 그런데 이렇게 밉상짓만 골라서 하다 보니 과거 그녀가 실수로 자신의 동료를 피떡으로 만들어버린 사건이 다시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서 환하게 미소 짓던 외국인 코치까지 함께 주목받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한국은 안현수를 비판할 자격이 없다. 이 말은 중국의 전 쇼트트랙 대표로 중국 내에서 영웅으로 불리는 한 선수가 남긴 말입니다. 최근 중국이 편파 판정으로 쇼트트랙 금메달을 훔쳐가면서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대한 비난의 불신이 높아지고 있는데, 이 중국팀이 코치로 활약하는 안현수를 두고 한국에서 높아지는 비난 여론에 대한 대답이었죠. 사실 러시아로 귀화한 후 빅토르 안으로 살아가는 안현수를 중국으로 데려간 인물은 왕멍이라는 여자 쇼트트랙 선수입니다. 그녀는 소호안이라는 중국의 영상 플랫폼에 출연해 한국 사람들은 안현수를 비난할 자격이 없다. 나는 러시아에서 안현수를 데려온 거지 한국에서 데려온 게 아니다라며 안현수는 러시아에서 은퇴를 선언했다. 여전히 쇼트트랙을 사랑하고 있었고 지도하고 싶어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동시에 안현수는 지도 경험이 없고 운동선수 경력만 있다. 이럴 때 누구도 안현수에게 코치로서 재능을 발휘하게 해주지 않았는데 이때 중국이 기회를 준 것이다라면서 자신이 안현수를 데려왔다는 것을 힘주어 말했는데요. 그녀는 쇼트트랙 선수로 활약하던 시절부터 20여 년간 안현수와 친분을 쌓아온 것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 2018년 은퇴를 앞둔 빅토르 안에게 중국 쇼트트랙 대표팀 코치직을 제안했습니다. 그리고 2019년 중국팀에 합류해 2022년 베이징 동계올림픽을 이끌고 있죠. 그런데 이 왕멍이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던 중국의 대표 밉상으로 등극한 것은 오래됐습니다. 지난 2월 7일 남자 쇼트트랙 1000m에서 한국의 박장혁 선수가 넘어지며 준결승 경기를 뛰지 못한 것도 중국 우다징 선수의 스케이트 날에 손이 찢어졌기 때문이며 황대헌 선수와 이준서 선수가 결승에 진출했음에도 편파 판정으로 실격됐었습니다. 그런데 쇼트트랙 중계를 담당했던 SBS는 경기 직후 시상식이 아닌 쇼트트랙 최악의 반칙 탑10을 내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순위는 전부 중국 선수가 차지했고 그 중에서도 1위를 차지한 선수가 바로 위에서 언급한 왕멍입니다. 그녀가 저지른 반칙은 2013년에 발생했습니다. 2013년에 열린 쇼트트랙 세계선수권대회 여자 3000m에 진출한 중국 대표팀은 왕멍이 레이스 도중 한국의 박승희 선수를 고의로 밀어넘어뜨리는 반칙을 저질렀습니다. 중국의 반칙이야 워낙에 잘 알려져 있기는 하지만 이날 반칙이 유독 욕을 먹었던 이유는 당시 왕멍이 목적을 두고 반칙을 저질렀기 때문인데요.
이 경기를 앞두고 왕멍은 여자 개인 종합 포인트 1위를 수성하고 있었는데 당시 경쟁자였던 박승희 선수를 고의로 밀면서 실격시키고 자신도 함께 실격되었습니다. 그리고는 1위를 유지했던 겁니다. 아무리 순위에 눈이 멀었다고 하더라도 자신의 성과를 위해 위험천만한 반칙을 저질렀다는 점은 아무리 좋게 보려고 해도 볼 수 없는 것이죠. 그랬던 그녀가 또 한 번 한국인들에게 밉상으로 낙인 찍힌 건 한국 선수가 넘어진 것을 보고 깔깔대며 박수치는 모습이 공개됐기 때문입니다. 지난 2월 5일에 열린 쇼트트랙 혼성계주 2000m 경기에서 그녀는 한 중국 방송사의 해설을 맡았습니다. 이날 준준결승에는 한국의 최민정, 이유빈, 황대헌, 박장혁 네 선수가 출전했죠. 중국, 폴란드, 이탈리아와 한 조에 속한 한국팀은 3위로 준결승 진출에 실패했는데 박장혁 선수가 얼음에 걸려 넘어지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왕멍은 박장혁 선수가 넘어진 리플레이 장면을 돌려보면서 깔깔대며 박수를 치더니 혼자 넘어졌다, 동정의 여지가 없다고 막말하면서 비웃었습니다. 사실 자국팀을 응원하는 것은 비난할 사람은 없습니다만 문제는 선수의 부상 위험을 웃음 소재로 삼았다는 점입니다. 박장혁 선수가 1000m 경기에서 넘어지면서 우다징의 스케이트 날에 손이 비어 11방을 꿰맨 것처럼 날카로운 스케이트 날은 무기입니다. 여기에 30-40km의 가속까지 더해진다면 이는 웬만한 칼과는 비교도 할 수 없죠. 자칫 선수 생명을 접어야 하는 위험천만한 상황입니다. 같은 국가 선수가 아니더라도 함께 경기를 뛰어본 경쟁자가 아니라 한참 후배뻘인 선수에 대한 예의라고는 눈꼽만치도 찾아볼 수 없었고 그녀의 비인륜적인 해설로 또 한 번 밉상이 된 겁니다. 그런데 그녀가 선수 시절 저지른 레전드 팀킬 사건이 있습니다. 김연아 선수가 피겨스케이팅에서 자랑스러운 금메달을 딴 2010년 밴쿠버 동계올림픽인데요. 2010년 2월 25일 밴쿠버에서는 여자 쇼트트랙 계주 3000m 결승 경기가 열렸습니다. 조해리, 김민정, 이은별, 박승희로 구성된 대표팀은 중국, 캐나다, 미국과 함께 결승전을 치렀는데 한국팀은 최종 1위로 결승선을 통과해 우승을 확정짓고 태극기를 흔들었으나 결과는 실격. 경기 중 선두를 달리던 김민정 선수가 코너를 돌다 오른쪽 팔이 뒤따라오던 중국 선수와 부딪혔는데 심판은 경기 후 한국팀에게 실격을 선언했습니다. 고의로 밀쳤다는 것이었죠. 태극기를 흔들며 우승을 자축하던 한국 선수들은 태극기를 내려놓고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고 금메달은 2위로 통과한 중국에게 돌아갔습니다. 1994년 릴레함메르 동계올림픽부터 여자 계주 4연패 위협을 이어오던 한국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속상할 수밖에 없었던 반면 중국은 그야말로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그런데 금메달 확정 후 기뻐하는 중국팀을 본 시청자들은 충격받았습니다. 왜냐하면 한 중국 선수의 얼굴에서 피가 철철 흐르는 모습이 포착됐기 때문입니다. 당시 제임스 휴이 심판은 한국 선수 김민정이 경기 중 쑨린린을 쳤다는 이유로 실격 판정을 내렸는데 혹 김민정 선수의 가격으로 피가 흘렀다면 선수에게 미안한 감정이 생길 수밖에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한국의 네티즌 수사대가 이 상처는 김민정 선수가 아니라 왕멍이 스케이트 날로 그녀의 얼굴을 긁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밝혀냈죠.
한국이 실격되고 중국의 금메달이 확정된 순간 코치와 기쁨을 나누기 위해 펜스로 달려간 왕멍은 오른발을 든 상태로 펜스로 뛰어올랐고 이를 미처 확인하지 못한 동료 선수의 얼굴이 그대로 긁힌 겁니다. 날카로운 스케이트 날에 긁힌 그녀의 얼굴은 피떡이 되고 말았죠. 그리고 부상을 입은 선수는 쑨린린이 아니라 장우이라는 사실까지 밝혀졌는데요. 이 사건이 소위 왕멍 팀킬입니다. 이 사건의 장본인 왕멍은 로이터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장후이의 얼굴에 상처가 난 건 우연한 사고였다. 한국의 실격 처리로 금메달을 따게 된 우리는 서로 기뻐했고 그 와중에 내 스케이트 날에 얼굴을 베었다고 말했는데요. 평소 몰상식한 반칙과 위험천만한 행동으로 온갖 비난의 중심에 섰던 왕멍의 이 팀킬 사건이 2022년에도 주목받는 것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평소 그녀가 보여왔던 비인간적인 행위를 기억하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데요. 그런데 황대헌 선수가 비록 1500m에서 금메달을 따기는 했으나 1000m에서 워낙에 편파 판정이 심각했던 관계로 이러한 분노가 중국인 코치로 활약 중인 빅토르 안에게로 향하고 있습니다만 많은 네티즌들이 이는 비난의 번지수가 잘못됐다고 주장합니다. 편파 판정에 논란이 짙었던 1000m 경기를 앞두고 경기장 뒤에서 몸을 푸는 모습이 SBS 방송사 카메라에 잡혔는데 이때 황대헌 선수와 안현수 중국 코치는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황대헌 선수는 한국 쇼트트랙의 간판 선수로 활약하고 있는데 안현수 코치가 열심히 하라며 머리를 쓰다듬어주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됐죠. 이 장면을 본 일부 네티즌들은 왜 중국 코치가 한국 선수의 머리를 쓰다듬느냐, 왜 그 더러운 손을 한국 선수에게 닿느냐는 등 비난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네티즌은 저건 깔 일이 아니다. 체육계 후배고 같은 쇼트트랙 종목으로 하는데 국가와 소속을 떠나서 까서는 안 된다는 반응. 저 둘이 아는 사이라면 충분히 그럴 수 있다거나 너무 예민한 것 아닌가. 같은 학교 후배고 국적이 다르더라도 학교 선배가 후배를 격려해주는 것이 왜 문제가 되지라는 반응이 대부분이었는데요. 사실 빅토르 안 역시도 이번 올림픽에서 심판의 편파 판정에 불의의 희생양이 된 인물입니다. 이 모든 비난이 중국 코치를 맡은 그에게 쏟아졌으니까요. 그는 1000m 경기가 끝나고 자신의 SNS에 올림픽이라는 무대가 선수들에게 얼마나 간절하고 중요한지 알기 때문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판정 이슈가 현장에서 지켜보는 선배로서, 동료로서, 지도자로서 나 또한 안타까움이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더해 지금 내가 처한 모든 상황이 과거의 선택이나 잘못으로 인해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나는 어떤 비난이나 질책도 겸허히 받아들일 수 있다. 하지만 아무런 잘못도 없는 가족들이 상처받고 고통을 받는다는 게 가장 고통스럽고 힘든 일이라고 했죠. 그는 내가 하는 일이 누군가에게 비판을 받아야 하는 일이라면 달게 받을 것이라며 내게 주어진 역할에 늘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 나도 사람인지라 실수도 하고 내 선택에 아쉬워하고 실망하는 분들이 많다는 것도 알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관여할 수 없는 영역 밖의 일이나 사실이 아닌 기사들로 인해 고생하고 있는 가족들을 향한 무분별한 욕설이나 악플들은 그만해주시길 부탁드린다고 정중히 부탁했는데요.
잘 모르겠습니다. 운동을 하고 싶었으나 파벌 싸움, 소속팀 해체 등 할 수 없는 상황에 놓여 러시아로 귀국하게 된 그가 심판을 매수하거나 편파 판정을 의뢰하진 않았을 텐데 이 모든 비난의 중심에 그가 있고 또 그 가족을 향해 무분별하게 악플을 쏟아내는 것이 옳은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